밀착 카메라. 여기 좀 어떤 코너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밀착 카메라는 JTBC 뉴스룸이 처음 개국할 때 만들어진 최장수 코너고요. 뉴스룸에서 월화수목 주 4회 방송하고 있고요. 제가 월요일자를 맡고 있고 또 후배 기자 3명이 이제 화수목 이렇게 맡고 있는데 말 그대로 밀착이라는 단어에서 출발한 이제 코너인데요. 현장을 직접 기자가 가서 전국에 있는 여러 사람과 현장의 이야기를 밀착해서 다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밀착 카메라 이상엽입니다.
요게 이제 지난 여름 우이천 산책로에 나타난
산책로를 돌아보니 곳곳에서 너구리들이 눈에 띕니다.
너구리가 개와 고양이를 공격하는
너구리의 공격을 받은 강아지입니다.
한 마리가 뛰어오더니 한 번 물리고 제가 악하고 도망가니까 이제 뒤에서 다른 너구리가 와가지고 다시 물더라고요.
이른바 도심 너구리 습격 사건을 보도를 했는데 요게 좀 이슈가 됐어요. 요거 영상 좀 같이 보시죠.
직접 가봤습니다.
그 우이천엔 자주 오세요?
예, 올빼미도 있고요. 그리고 백로도 있고요.
혹시 너구리는 본 적 없으세요?
너구리는 아직 못 봤어요.
아, 거꾸리 하고 계시네요.
길고양이 밥을 챙겨주는 사람들 사이에선 이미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밥 주는 큰 너구리 때문에 쫓겨내요.
진짜 많습니다.
코코야, 너구리 나타나면은 싸우지 말고 도망가라. 잉? 알았지?
제가 강아지를 데리고 가다가 얘가 그 주변에서 응아를 한 거예요. 이제 너구리가 강아지를 본 거죠. 점점 가까워지니까 제가 얘를 바로 안았거든요.
그럼 강아지가 응아는 다 못한 상황인 거예요?
아니, 다 하고.
개를 안고 들고 뛴다는 거는 어려웠죠, 많이.
너구리는 공격성이 없는 동물로 알려져 있지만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 위협적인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거죠. 이렇게 하천에 너구리 나타나고 환경이 복원되고 있는 중이잖아요. 이렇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그래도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에 귀엽지만 길들이지 않은 야생동물을 산책로에서 쉽게 마주할 수 있는 상황은 자칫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너구리가 나타나면 개를 안고 이동하라는 말로는 사람도 반려견도 너구리도 안전하지 못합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가 한 300만이 넘었고 달린 댓글만 8,000개 이상인데 뉴스 영상 댓글에 8,000개는 이례적인 일이라 올해 보도상 줘라. 야생동물과 공존하는 세상을 생각해보자는 취재가 참신하면서도 감사하다. 아, 무엇보다 이 영상에 또 수많은 또 이 포인트들이 있습니다만, 아, 제가 아까도 웃었던 거.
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 거꾸리를 하시는 이윤환 선생님께서 저 상태로, 예, 거꾸리를 한 상태로 그냥 <laughs>
피가 많이 있어. 예, 피가.
저도 방송 보고 알았어요, 사실.
아, 요거는 좀 의도가 있지 않을까.
이거 좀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 영상 조회수 때문에 이렇게 하신 거 아닙니까?
의도가 전혀 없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가 아무래도 너구리를 찾아야 하다 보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고 있었는데 원래는 그 하천에서 이렇게 조명 켜고 참게를 잡고 계셨거든요.
아, 이분이?
네, 그래서 그 장면이 좀 특이해서 이렇게 뭐 하고 계시냐 물어봤더니 참게 잡는다고 하셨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한 바퀴 돌고 너구리 이제 찾고 왔는데 이번엔 또 거꾸리 하고 계시길래, 근데 왜 연출이 아니냐면 내가 이제 너한테 질문할 테니 일어나서 답해라 라고 하는 게 오히려 무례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 오히려.
그래서.
아, 네네네네. 아.
이 이윤환 씨께서도 이게 좀 유명세를 지금 좀 타고 계시다고.
네, 많이 유명해지셨어요. 유명 편의점 광고, 커피 광고를 찍으셨어요.
<laughs>
이분이요?
네.
아니, 광고 찍으셨어요?
어떤 광고를?
어떤 광고를 찍?
이 자세 그대로 찍으셨어요.
<laughs> 야, 대박이다.
와, 궁금하다. 나도 찾아봐야겠네요.
선생님, 그 커피 자주 드세요?
아, 예, 자주 먹습니다. 라떼도 먹고 아이스도 먹고. 한번 쳐보세요. 안녕하세요. 꼬꾸레 시유라입니다.
지금은 없고요. 지금은 뭐 당장 나와 있는 건 없고.
야, 물 막죠? 물 많이 막습니다.
평상시에도 참게 잡으러 많이 나오시나요?
아, 네, 그럼요. 잡으러 온 게 아니고 보러 옵니다.
거꾸리 인터뷰로 유명세를 많이 실감하고 계신가요?
그럼요. 전화도 자주 오고요. 사람 많이 알아보십니다.
이 취재는 어떻게 하시게 된 겁니까?
제가 월요일자 밀착 카메라를 맡고 있다 보니까 매주 방송 아이템을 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네네.
사실 그래서 원래는 다른 아이템을 취재하다가 그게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이제 토요일이었습니다. 이미 월요일자 방송이기 때문에 토일 안에 이틀 안에
해야 되는군요.
찍고 편집해야 되고.
맞습니다. 취재하고 촬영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우리 이번 주 방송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우이천에 계시는 한 주민분께서 자기 이제 강아지가 너구리에 물렸다, 네, 제보를 해주셔서 그분 말씀만 듣고 무작정 서울 상암동에서 이제 우이천까지 차 끌고 간 거죠. 막상 가니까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우리 저 기자님도 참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 들었냐면, 야, 이게 사는 게 똑같구나. 매주 매주 아이템, 이것도 이 취재하시려면 아이템이 있어야 되니까.
맞습니다.
매주 월요일이 금방금방 돌아오지 않습니까?
예. 아, 그러니까 이게 매주 뉴스는 이런 일 없을 줄 알았는데 또 뉴스도 또 이렇게 아이템에 따라서는 일주일 중에 무슨 요일이 좀 제일 편하세요?
월요일 방송하고 나서 화요일이 가장 편합니다.
아, 그게 좀 제일 편하고 언제부터 쫓기기 시작합니까?
화요일부터 쫓깁니다.
<laughs>
네.
화요일 오전 이후로. 아.
다음 주 월요일자도 아직 취재가 안 돼서요. 빨리 마치고.
아.
지금 그래서 여러모로 쫓기고 계시는.
예. 그렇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지금 아직 안 나왔어요?
예, 이제 목요일, 금요일, 목금토일 중에 이제 정해서 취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그려놓은 것도 없습니까?
그려놓긴 했는데요. 현장에 또 가봐야 아는 거라서.
저희가 지금 방송은 그 후에 나오니까 지금 저희한테 살짝 어떤 건지 좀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그 졸피뎀을 먹고 역주행한 운전자를 추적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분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네.
야, 이것도 과정이 쉽지 않겠는데요.
그래서 좀 아마 방송 나갈 때쯤이면 잘 돼 있겠죠.
네.
역주행을 하다 사람을 치어 숨지게 한 운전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이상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운전대를 잡은 것조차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졸피뎀을 먹고 운전대를 잡는 건 음주운전과 다르지 않습니다. 기억나지 않는다는 말로는 처벌을 피할 수도 목숨을 살릴 수도 없습니다. 밀착카메라 이상엽입니다.